중대장님께서 그러셨잖아요. 그러면은 네가 직접 이거 살을 붙이기 위해서 만나보러 다녀라.
맞아. FA5050 한 거지.
그래서 네.
음.
그래서 진짜 청계천도 막 가고 그런 좀 소상공인들이 많은 데를 엄청 찾아서 그분들 진짜 실제 애로사항이 뭐지?
음.
그럼 실제로 기업은행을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뭐 만난 지는 지금 벌써 두 달 됐니?
벌써 그렇죠. 그 언제 만났?
응? 와,
한, 저 연수 중에 뵀는데 연수 첫 주에 뵀던 것 같은데 맞죠?
<laughs> 시간 엄청 빠르다. 어,
진짜 빨라요. 진짜 저도 벌써 지점 발령 난 지 지금 한 달 넘었어요.
어,
그쵸?
너무
진짜 너무 빨라.
이걸 또 보는 친구들은 음, 시간이 뭐 안 가서 지금 난리겠다. 빨리
아, 근데 자소서 쓰는 게 진짜 힘든데. <laughs> 네.
내가 너 예전에 생각나는 게 너 경험적인 클래스를 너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너 자소서를 했잖아 갑자기. 그거 본다.
맞아.
그치? 하도 급해갖고 너, 너 그때 엄청 급해서 그런 거였지.
기업은행이 제일 간절했는데, 그래서 기업은행 자소서를 제일 공들여 쓰고 싶어가지고.
어.
그래서 약간 중대장님의 컨펌이 필요했어요.
그, 그 심적으로 약간 불안한 그 상황을 어.
그쵸. 완전 진짜. 그리고 또 사실 기업은행이 적부여가지고 되게 대충 쓰는 사람이 많은데, 이게 면접 가면은 무조건 자소서 기반이니까.
그러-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오늘 우리가 자소서도 짧게 얘기하고 면접도 짧게 얘기하는데 그 기은 자소서를 대충 쓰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다 <laughs> 큰일 날, 큰일 날.
근데 어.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오늘 뭐 내 얘기보다 연희님이 이제 얘기할 건데 연희님은 내가 지금 경험적인 클래스를 통틀어서 지금 거의 한 몇백 명을 했지만 그 몇백 명 경험적인 클래스 한 친구들 중에 처음으로 네가 그 한 클래스를 자소서로 쓰는 애는 너희 네가 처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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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소, 아, 아,
왜냐면 대부분 면접까지 이걸 꽁꽁꽁꽁 아껴두거든. 대부분 또 그렇, 어, 그렇다고 이제 생각하고 근데 내가 이제 연희님 그때 아까도 물어봤지만 기업은행이 네가 진짜 가고 싶었다고 했잖아.
아, 그쵸. 네. 네,
난 되게 너는 원서도 많이 안 냈었단 말이야. 그치? 이, 어, 내가 봤을 때 이- 그닥도 바쁘지도 않았어, 솔직하게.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근데 너한테 도대체 너는 왜 그렇게 기업은행을 올인을 하고 싶었어? 나 그게 되게 궁금하거든.
기업은행.
응.
근데 너무 날것의 솔직한 얘기인데. <laughs>
어, 아니 진짜로 뭐 어때? 솔직한 거. 응.
저는 보다 일단 월급은 많았으면 좋겠는데 또 은행의 그런 영업비 너무 저는 최측근인 막 언니랑 이런 후배의 영향으로 영업이 진짜 힘들다는 걸 알고 있어서 그게 없는 데를 <laughs> 가고 싶어.
아, 그치. 응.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어.
네. 또 엄- 음,
아니 근데 그거는 연희님 네가 생각하는 거하고 일반 취준생들하고 똑같아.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건 그 자소서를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자소서에 그 정도까지 막 올인을 하지 않는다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영상을 이제 촬영해서 내가 내일 바로 올릴 거란 말이야.
음,
빠르게.
네, 네.
이제 지금 자소서 시즌이니까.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누군가는 좀 생각을 바꿨으면 좋겠는 게 연희님이 기업은행 자소서를 위해서 어떠한 과정으로 네가 그 연습과 노력을 했는지 그거를 난 좀 얘기해.
음, 음, 네. 저는 일단 기업은행, 저 일단 처음부터 기업은행을 가고 싶은데 사실 기업은행이 리테일이 중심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보통 다 중소상공인들 얘기하거나 아니면 기업 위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도 사실 조금 그래서 그렇게 핏을 맞추려고 제가 이제 그 소상공인 중 사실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하나의 경험을 엄청 뻥튀기를 한 거죠.
그치. 어, 어, 맞아, 맞아. 음.
그리고
그때 우리 경험 포장한 거도 그, 그 얘기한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경험 포장하고 또 거기에 중대장님께서 그러셨잖아요. 그러면은 네가 직접 이거 살을 붙이기 위해서 만나보러 다녀라.
맞아. FA5050 한 거지.
그래서 네.
음.
그래서 진짜 청계천도 막 가고 그런 지, 네, 그런 진짜 중소 그런 준 소상공인들이 많은 데를 엄청 찾아서 그분들 진짜 실제 애로사항이 뭐지?
그러니까. 음,
그럼 실제로 기업은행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기업은행 어플이나 그런 뭔가 사업 아이템이나 뭔가 뭐 그런 아, 뭐 아이케이 박스나 이런 거에 통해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보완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거를 혼자 엄청 저는 진짜 휴가 쓰고 막 그런 거 알아보러 다녔었거든요.
음, 음.
자소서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 그게.
네, 맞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그때 우리 경험적인 클래스에서 하면서 내가 이제 그런 얘기들은 사실 나는 만나는 사람마다 다 얘기해 주지, 솔직하게.
음,
왜냐면 또 경험적인 클래스 하는 애들 다 간주하니까.
그쵸. 맞아요.
근데 또 너처럼 일을 하는데 휴가를 쓰고 그 정도로 갈 열정을 보이는 친구들은 정말 십 퍼센트야.
음,
그러니까 그거는 나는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간절함이 진짜 묻어있다.
맞아요. 진짜 간절했죠.
그치?
아,
그러면 또 이 영상을 내가 이렇게 해서 또 우리가 공유하더라도 또 십 퍼센트도 안 가.
네.
그러니까 가서, 그러니까 이런 거야.
<laughs>
사실 가서 합격을 한다. 그런 보장은 없잖아. 그치?
그래요. 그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희 네가 그때 내가 얘기한 걸 듣고 그렇게 움직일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였어? 그럼 솔직하게. 왜냐면 너도 쉬고 휴가까지 쓰면서 이거 좀, 아, 씨, 내가 불합, 어, 막 그런 거잖아.
일단, 네. 그
어.
이거를 자소서랑 면접에 녹이려면 제가 직접 느끼고 보고 들은 걸 면접장에서 말해야 그 말에 힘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왜냐하면 거기서 만약에 진짜 거- 보통은 다 경험을 확인하려는 그런 질문들이 많은데 그 질문에서 제가 느끼지 않고 그냥 인터넷에서 본 거를 말을 하면 전혀 제가, 저조차도 당황할 것 같아서 실제로 진짜 느끼고 본 것만 다 말하고 면접에서도 실제로 물어보기도 했고 그래서 그렇게 말에 힘이 생긴다고 해서 계속 움직였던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음.
계속 아 내가 알아야 이걸 면접장 가서 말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것 같고 또 생각보다 그 소상공인들이랑 접점이 없는데 대부분 자소서 쓸 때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중소기업, <laughs> 소상공인.
<laughs> 맞아.
근데 이제 그걸 조금 발로 뛰는, 뛰었다는 거를 보여주면 되게 저는 면접관들이 되게 약간 거기서 눈빛이 살짝 달라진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래서 저는 그렇게 무조건, 저는 그래서 영업점도 기업은행만 해도 한 열 군데를 넘게 특화 점포부터 해가지고 외국인 특화 점포, 또 거기 개, 요즘 이제 개인 스마트 그 지점이 있어요.
그치. 음, 음, 음.
독립문이랑 그 우장산에.
음.
그래서 그 두 개도 가고, 시화공단은 못 갔는데, 그래도 어, 맞아요.
음. 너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었어? 그때 공단.
그때 갈까 여쭤봤었죠.
그치? 음.
왜냐하면 휴가를 <laughs> 내고 가야 되는데 이미 <laughs> 이미 약간 어, 면접 보려면은 남겨놔야 되고 휴가도 그러니까 이게 이직자들이 좀 이런 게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좀 비슷한 좀 그런 철물점 이런 데 많은 그런 그래서 청계천 주변 사- 점포를 갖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점포 많이 다니면서 되게 지점의 분위기도 진짜 다르다는 것도 많이 느꼈고 네.
어, 어, 그치. 어,
일단 그 팜플렛부터가 좀 많이 달라요.
맞아.
네.
왜냐면 타겟이 다르잖아. 상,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걸 계속 약간 제 걸로 체화하려고 진짜 실제로 진짜 내, 내가 기업은행인이다 <laughs> 생각하면서 뭘 더, 뭘 더 보완하면 좋을까?
음, 어.
뭘 더 어떤 서비스가 좋을까? 이런 것도 저는 홈페이지랑 어플도 진짜 많이 들어가 보고 다 로그인 되는 데까지는 막 다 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매, 매식경 할 때도 계속 티포인트 얘기, 그 티포인트적 사고를 계속 이제 또 현장에서 해본 거잖아.
네. 맞아요. 그쵸. 계속 느낀 점 바로 와가지고 메모장에 다 남기고 약간 아, 저 행원이 어떻게 응대하는 게 좋았다. 저, 저, 사실 이거는 기업은행 지점은 아닌데 저는 국민은행 한번 갔을 때 되게 그 행원분이 엄청 기억에 남아가지고 제가 메모해 놓은 게 있었거든요.
음, 음. 아, 그래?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약간 아이알피 같은, 아이알피를 상담을 하러 갔는데 그때 조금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그걸 관련해서 그 고- 은행원분도 잘 모르셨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막 근데 검색하면서 되게 열심히 알려주셨는데 이미 그때 네 시 반이었어요.
음, 어, <laughs>
네 시에 닫는데. 근데 그 뒤에 한 시간 뒤에 전화가 온 거예요. 자기가 뭐 하나 잘못 알려준 게 있다.
어, 어,
막 이러면서 링크 막 보내준다고 막.
아, 너 이거 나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음. 음.
약간 그런 거? 그런 것들? 약간 그렇게 약간 실제로 이런, 이런 게 면, 약간 무의식에 잠재하고 있으면 면접장 가서 말이 나오거든요.
그치. 나오지. 어, 어, 나오지.
네, 당황한, 예상치 못한 질문이어도 계속 생각을 해왔으니까, 느끼고 생각해온 게 많으니까, 약간 그래서 면접장 가서도 할 말도 좀 많았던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러니까 지금 뭐 연희 네가 많이는 쓰지 않았지만 전략적으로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인터뷰 영상도 얘기했지만 운도 좋았는데 거기에 내가 봤을 때 노력도 많이 했어.
네. 네. 네.
어. 잘했고 근데 가장 좋았던 건 면접을 위한 자소서를 쓰려고 처음부터 네가 온 힘을
아, 그쵸. 네.
너 기억나?
네.
겨울달에 겨울에 둘이 있었을 때 나한테 카페 미리 자소서 쓴다고 연락 한번 했었잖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미 시즌 전에 미리 쓰기 시작했었 너희가.
맞아요. 그때 이전 시즌 자소서과. 왜냐면 사실 질문이 다 비슷하거든요. 뭐 협동, 뭐.
응. 이번에 기업은행 면접. 자, 일 차 면접이 뭐였습니까?
일 차 면접이 일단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 일단 첫 번째로 팀 프로젝트, 두 번째로 토론, 그리고 세 번째로 세일즈, 네 번째로 이제 인성 면접, 개인 인성 면접, 일 대일, 이로.
음. 어. 음. 음.
네.
일 대 이. 음. 자,